예, 지금 이 순간, 이 순간.
음.
아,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진짜.
음.
지구의 종말이 언제 올지도 모르고. 나는, 나는 뭐 흔하지만은 다향이라고 지어주려고 그랬어요. 다향. 음. 그 차의 향기.
다향이라고 지어주고 싶다고 그랬죠? 이, 이 사람이 또 예민한 게 향기에 예민한가 봅니다. 되게. 네. 네? 이 향기에. 또 코로 되게 예민한가 봐봐요. 이렇게 향기 이런 거에 뻥이 가는 사람 같아요. <laughs> 들어보시죠.
향심리. 옛날에 그, 그 카페 같은데, 다방 같은데 가면 그 액자에 많이 그런 게 붙어 있었어요.
네. 음.
다향심리. 그 난다랑이라는, 그 난다랑이라는 그 커피숍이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 난다랑에 가보면 다향심리라고 이렇게 다 천리인가 심리인가 심리라고 그랬어요.
음. 음.
다향심리.
네.
그 차의 향이 심리를 간다.
음.
그런 뜻이어서 그냥 다향이라고.
음.
그럼 뭐 다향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푸근하고 음, 그냥 편안하잖아요.
음.
커피도 그렇고 차도 그렇고. 그렇게 그냥 다향이라고 지어주려고 그랬는데 본인이 에, 순간적으로 지금 순간 기뻐해야 되겠어. 여하튼 꽃길은 아니야. 저쪽에서 꽃길을 하도 씹어대니까 꽃길, 모두 황천길로 가겠다고 막 그러니까 지네들, <clears throat> 그러면 지네 애미들은, 지네 부모들은 어떻고. 꽃길은 되게 젊으신 분이에요.